과거의 물건을 발굴해서 현대적인 디자인으로 다시 우리 일상에 들이는 일을 합니다. 특히 달 항아리를 본뜬 쿠션은요, BTS의 멤버 RM님의 공간에 놓이면서 아주 큰 화제가 됐습니다. 국내에 있는 다양한 스몰 브랜드의 성공 사례를 소개하는 그릿-팅의 브랜드 소개 시간입니다. 다 망해가는 사양산업 아이템으로 매년 매출이 50%씩 뛰는 회사가 있습니다. 믿기시나요? 최첨단 IT 기기도 명품도 아닙니다. 바로 이제는 아무도 쓰지 않는 성냥과 박물관에나 있을 법한 달 항아리입니다. 대표님들, 성냥, 달항아리, 민화, 이 물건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맞습니다. 우리 곁에서 이제는 사라져가는 것들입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소개할 두 브랜드 오이뮤와 소백은 사라지는 것들로 경쟁자가 전혀 없는 독점 시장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이 두 브랜드에서는 소름 돋는 공통점을 하나 발견할 수 있는데요. 오늘은 이 공통점을 잘 살펴보고요. 그걸 통해서 대표님들께서 나만의 작은 브랜드를 구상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자, 먼저 오이뮤입니다. 오이뮤는 2015년에 시작된 디자인 스튜디오이자 라이프스타일 브랜드인데요. 이름 뜻이 참 예쁩니다. One day I met you. 어느 날 당신을 만났다. 사람들이 더 이상 찾지 않는 과거의 물건을 발굴해서 현대적인 디자인으로 다시 우리 일상에 들이는 일을 합니다. 오이뮤의 시작은 조금 특별했습니다. 바로 성냥 프로젝트인데요. 1950년대부터 성냥을 만들어 온 UN 상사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사실상 한국의 마지막 하나 남은 성냥 공장인데요. 하지만 라이터에 밀려서 공장은 멈추기 직전이었고요. 폐업 카운트다운에 들어간 상태였죠. 모두가 성냥은 끝났다라고 말할 때 오이뮤는 반대로 생각했습니다. 기능이 끝났다면 디자인으로 수명을 늘려보면 어떨까? 자, 오이뮤는 이 공장과 협업해서 감각적인 디자인을 입혔고요. 그 결과 성냥은 단순한 불쏘시개가 아니라 젊은 층이 열광하는 힙한 굿즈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자, 두 번째 브랜드는 소백입니다. 경북 영주 소백산 자락의 작은 마을 이름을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박민아 대표는요, 할아버지가 지은 한옥에서 보낸 유년 시절의 기억을 브랜드에 그대로 담았다고 하는데요. 이름이 참 재미있죠. 다시 돌아가고픈 소백, 하얀색을 뜻하는 소백, 그리고 고향인 소백.
이 중의적인 의미를 담았죠. 이 소백은 하얀 각티슈에서 시작해서 오브제 그리고 패션까지 이제 확장을 했는데요. 특히 달 항아리를 본뜬 쿠션은요, BTS의 멤버 RM님의 공간에 놓이면서 아주 큰 화제가 됐습니다. 이후에 국립현대미술관, 리움미술관, 심지어 미국 스미스소니언까지 입점하면서 이 한국적인 아름다움을 세계에 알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걸 하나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이 많은 분들이 브랜드라고 하면 로고 예쁘게 만들고 패키지 잘 뽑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닙니다. 그건 그냥 예쁜 제품입니다. 생각을 판다. 정체성을 판매한다. 좀 어렵죠? 자, 쉽게 스타벅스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스타벅스에 가는 게 단순히 카페인 때문일까요? 아닙니다. 스타벅스라는 공간이 주는 이 세련된 도시인의 이미지를 사는 겁니다. 오이뮤와 소백도 똑같습니다. 오이뮤가 파는 건 성냥이 아닙니다. 오이뮤가 파는 것은요, 나는 잊혀가는 과거의 가치를 아는 감각적인 사람이야 라는 자기 소개서를 파는 겁니다. 소백도 마찬가지입니다. 달 항아리 쿠션이 아니고요. 복잡한 세상 속에서 무한한 평안을 추구하는 마음을 파는 거죠. 소백의 박민아 대표는 이야기합니다. 나에게 평온을 주었던 그 기억을 다른 사람들도 분명히 원할 것이다 라고 생각했다고요. 자, 실제 고객 반응을 보면 더 확실해집니다. 오이뮤 성냥 리뷰를 보면요, 노란색 다 쓰고 또 주문했어요 라는 글이 있습니다. 라이터도 있고 가스레인지도 있는데 왜 다 쓴 성냥을 또 살까요? 오이뮤의 대표는 이렇게 말합니다. 요즘 세대에게 성냥은 낯설고 신기한 물건이자 이 가치 있는 소비를 보여주는 도구라고요. 고객들은 성냥이 필요해서 사는 게 아닙니다. 나는 이런 취향 가진 사람이야 라는 정체성을 확인하고 싶어서 재구매를 하는 겁니다. 소백은 더 재미있습니다. 요즘 달멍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불멍, 물멍처럼 달 항아리를 멍하니 바라보며 힐링하는 걸 말한다고 하네요. 소백의 달 항아리 쿠션을 산 사람들은 마음이 지치고 위로가 필요할 때 이 제품을 찾습니다. 그 순간 다른 브랜드는 경쟁 상대가 될 수 없습니다. 이 평안이라는 가치와 연결된 브랜드는 오직 소백뿐이니까요. 이게 바로 정체성을 파는 브랜드의 힘입니다. 자, 그럼 이 두 브랜드는 어떻게 고객의 마음을 훔쳤을까요? 공통점을 세 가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한국적인 것을 비틀어서 새로운 것으로 만들었습니다. 단순한 복각이 아니라는 거죠. 오이뮤는 십장생 대신에 고양이, 그리고 눈사람을 그려 넣었고요. 민트색 같은 이 트렌디한 컬러를 사용했습니다. 소백은 조선 백자의 미학을 현대적인 미니멀리즘으로 재해석했죠.
자, 두 번째는요, 타겟의 일상에 침투했습니다. 요즘 젊은 친구들 방에 비싼 도자기는 없어도 쿠션은 있잖아요. 자, 소백은 달 항아리를 감상용이 아닌 껴안을 수 있는 쿠션으로 만들었습니다. 민화를 벽에 거는 족자가 아니라 힙한 포스터나 에코백으로 만든 오이뮤처럼요. 자, 세 번째는요, 흔들리지 않는 원칙이 있습니다. 과거와 현재를 잇는다. 자, 이게 오이뮤의 원칙이고요. 한국적 미니멀리즘. 자, 이게 바로 소백의 원칙입니다. 자, 이 원칙이 확고하니까 어떤 제품을 내놓아도요, 아, 이건 진짜 오이뮤스럽네. 아, 이건 정말 소백답네가 되는 겁니다. 자, 이제 대표님들 차례입니다. 오늘 내용을 대표님들의 브랜드에 적용하려면 딱 두 가지만 먼저 고민을 해보십시오. 자, 첫 번째는요, 내 브랜드를 사는 고객은 스스로 어떤 사람이라고 느끼게 될까입니다. 자, 오이뮤 고객들은요, 과거의 가치를 아는 사람, 그리고 소백 고객들은요, 평안을 추구하는 사람이 됩니다. 대표님들의 고객에게는 어떤 타이틀을, 정체성을 선물하시겠습니까? 자, 두 번째는요, 그 정체성이 필요한 순간은 언제인가입니다. 마음이 지칠 때요, 혹은 센스 있는 선물을 해야 할 때요. 자, 그 결정적인 순간을 선점해야 합니다. 품질이나 가격으로 경쟁하면 더 좋고 싼 제품이 나올 때 고객은 떠납니다. 하지만 이 나라는 사람의 정체성과 연결된 브랜드는 절대로 떠날 수 없습니다. 그걸 버리는 건요, 자기 자신을 부정하는 것과 같으니까요. 자, 결국 브랜드는 물건이 아니라 내가 누구인가 하는 정체성을 파는 겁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면서 문득 떠오른 나만의 사라져가는 아이템이 있나요? 혹은 나도 이런 정체성을 팔아보고 싶다 하는 아이디어가 있나요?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직접 답글을 달아서 응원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브랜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